요즘 유행하는 킨조 젤리를 구해봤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얼려서 먹는 거예요.
얼려서 먹을 수도 있고 안 얼려서 먹을 수도 있고. 이게 야, 오지민이?
네.
오지민, 오, 이거만 파인애플. 자, 이게 맛이 종류는 다 있는데 전 오렌지, 지민이는 파인애플로 했어요.
파인애플.
이게 껍질도 먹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음. 이게 일본에서 파는 거래요. 이게 구하기 엄청 어렵다고 한번 구해봤어요. 근데 이게 껍질까지 먹는 거예요. 가, 껍질만 한번 먹어볼게요. 음, 껍질 아무 맛도 안 나요.
껍질은 그냥 그냥 녹아요.
예, 그냥 살살 녹아요. 자, 이제 한번 이걸 먹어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습니다. 야, 아주 달달해요. 내일 한번 얼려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음.